제목, 괴롭고 힘든 동서지간, 이렇게 풀어보라 라는 영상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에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은 괴롭고 때론 피곤한 타인들이다. 그 중에서도 동서지간의 관계가 꼬이면 핏줄보다 더 힘들고 괴롭고 피곤한 사이가 되기 쉽습니다. 겉으로는 예의를 지키며 웃지만 마음속에는 비교와 질투, 억울함과 상처가 켜켜이 쌓입니다. 말 한마디에 휘청이고 눈빛 하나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이해 받지 못한 채 고립된 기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도 그런 괴로움 속에 조용히 눈물을 삼키고 있는 분이 계시지는 않나요? 사실 동서지간의 가장 괴로운 지점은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닙니다. 바로 경쟁력에서 밀린다는 절망감입니다. 이 괴로움은 단순히 동서보다 내가 못한 애가 아니라 나는 이 집안에서 의미가 사라졌어. 나는 이미 배제된 존재야라는 존재론적 공허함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더욱 아픈 겁니다. 마치 나라는 존재가 공중분해되는 것 같은 느낌. 내가 이 가족 안에서 사라진 듯한 존재감의 박탈감. 원래 동물의 세계에서는 경쟁에서 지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본능적으로 동서지간의 경쟁은 단순한 비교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서늘한 위기감이 스며들기 시작하곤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질투는 반드시 나쁜 감정만은 아닙니다. 질투는 성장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형제 사이에도 질투는 존재하고 그 질투가 서로를 자극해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기도 합니다. 결혼을 하고 새로운 가족의 일원이 되면 그 질투는 동서지간이라는 복잡한 틀 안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때로는 그 질투가 서로 윗사람에게 더 잘 보이려는 노력으로 이어지고 그 안에서 각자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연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는 말했습니다. 질투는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 아프지만 반드시 필요한 고통들이다. 하지만 문제는 이 감정을 이해해주는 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남성 배우자가 아내가 동서 때문에 아프다고 하면 대부분의 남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뭐 그렇게까지 신경 쓸 일이야? 하지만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자들은 아픔을 말로 하기 전에 먼저 앓기 시작합니다. 가슴 속으로, 온몸으로, 마음 전체로 앓습니다. 그 감정은 온몸으로 파고들어 아픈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그 아픔을 대부분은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남자들은 대체로 모든 관계를 균형으로 생각합니다. 너도 힘들고 나도 힘들지 않나? 라는 식이죠. 하지만 여자들은 의도와 표정, 말의 결에서 의미를 읽습니다. 저 표정 왜 저래? 저 한마디에 그런 뜻이 숨겨진 거야. 이런 것들이 쌓이면 그저 말로 설명될 수 없는 깊은 억울함이 생깁니다. 억울함은 슬픔보다 더 오래가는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길이 차단됐을 때 생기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그 억울함은 마치 상처 위에 흙먼지를 계속 덮는 것처럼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계속 곪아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고 답답해집니다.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이야기하는 용기입니다. 지금 동서 때문에 힘들다면 그냥 힘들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아픈지, 어디가 아픈지를 스스로 짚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 비교 때문인지, 무시당한 느낌 때문인지, 아니면 존재가 투명해지는 느낌 때문인지 그 감정을 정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남편에게 말할 땐 이해시키려 하기보다는 그냥 들려주는 태도가 더 낫습니다. 나 이럴 때 이런 기분이 들어. 그냥 알아만 줘도 좋아. 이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구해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려받고 싶은 만큼 배려해주는 것입니다. 동서 역시 우리와 똑같이 자기 상처를 끌어안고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녀 역시 누군가에게는 비교 대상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말 못할 짐을 지고 살아왔을 수 있습니다. 동서가 많으면 많을수록 분란도 많지만 그만큼 서로를 통해 배울 것도 많습니다. 누구도 완벽한 동서는 없습니다. 오히려 완벽하지 않은 서로가 함께할 때 관계는 조금씩 숨통이 트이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질투를 연료로 바꾸는 연습입니다. 질투가 들 때 그것을 그냥 분노로 바꾸면 관계는 무너지지만 질투를 동기로 바꾸면 내 삶이 성장합니다. 예를 들어 동서가 뭔가 잘해 보일 때 왜 나는 저렇게 못하지? 대신 저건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바꿔보는 것입니다. 이건 결코 약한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질투를 배움으로 승화시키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의 아픔은 분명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하는 고통은 어쩌면 당신만이 알 수 있는 중요한 진실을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고통은 때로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 동서지간의 갈등도 언젠가 당신의 자녀가 비슷한 아픔을 겪을 때 그 누구보다 잘 위로해 줄 수 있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가족은 때때로 너무 가까워서 더 아픈 사이입니다. 하지만 가족은 너무 멀어지면 더 속상하고 답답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서로를 향해 한 걸음만, 아주 작은 따뜻한 걸음만 내딛어 보십시오. 그 작은 대화, 작은 위로가 당신의 마음에 바람을 넣고 당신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습니다. 동서지간, 그 고통스러운 이름, 그러나 동시에 당신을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드는 이름일 것입니다. 그 아픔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 속에서 성장의 실마리를 발견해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괴로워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답니다. 그러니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힘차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